왓쏘 여러분, 시오시오시오 빵야. 이걸 준비했습니다. 뭘까요? 보이세요? 젖지않는물, 플로오르화케톤. 두둥! 예전에 크게 유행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젖지 않는 물이란 뭘까요? 이 물처럼 보이는 투명한 액체에 접촉하는 물체는 젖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흡수가 안 됩니다. 근데 왜 제가 이걸 준비했을까요? 튀기려고? 좋은 생각. 끓여보려고요. 예전부터 궁금했었는데요. 이 젖지않는물로 라면을 끓이면 어떻게 될까요? 젖지 않는 물이니까 젖지 안 끓여져요. 젖지 안 끓여져요. 그럼 바로 한번 이 젖지않는물로 라면을 젖지 안 끓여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시죠. Non-frying, non 아니야. 제가 왜 튀기지 않은 면을 준비했을까요? 그건 바로 물과 기름은 아시겠죠? 젖지않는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뚜껑이 또 있었네요. 오, 냄새는 거의 안 나요. 무취. 어떤 영상을 보니까 이게 또 불을 끌 수가 있대요. 한번 불을 꺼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였죠? 양이 생각보다 적네요. 하나 그래서 더 준비했는데, 야, 다른 데다가 쓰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 적네요. 그냥 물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다른 물체에 닿으면 흡수가 안 되는 이 휴지가 진짜로 젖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어? 젖은 거 아니야?
뭐지? 누가 봐도 젖은 것 같은데? 약간 이게 젖긴 젖었는데 물에 젖은 게 아니라 알코올에 젖은 느낌? 야, 일단은 패스. 다행입니다. 휴지가 젖었다는 건 라면을 끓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불을 조금 줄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이 젖지 않는 물을 끓여줄 건데요. 하나 생각해야 될 게 끓는 점 59도인가 뭐 그렇대요. 여러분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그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 그 점만 네 그렇게 하세요. 끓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벌써 끓어요. 면부터 넣을게요. 왜냐면은 라면에게 중요한 건 면이 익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뭐야? 불이 꺼졌어. 불이 꺼졌는데 불이 안 켜집니다. 뭐야? 다 꺼지죠? 이겁니다. 이게 바로 젖지 않는 물로 불 끄기. 여러분 지금 이상한 냄새가 나거든요? 약간 코를 찌르는? 그냥 이 상태로. 근데 냄새. 와, 꺼졌다, 꺼졌다. 또 꺼졌네, 또 꺼졌어. 와, 와, 와. 오씨, 뭐야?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봐요. 갑자기 닿지도 않았는데 손이 젖어요. 뭐야 이거? 잠깐만. 잘 보세요. 이거 봐요. 자, 봐봐요. 봐봐요. 자, 손에 아무것도 없죠? 뜨거. 이거 봐. <laughs> 뭐야 이거? 잘 봐요? 이거 봐요. 대박. 다시 잘 봐요. 없죠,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보고 있는 거죠? 와. 면을 익히는 건 물이다. 젖지 않는 물이다. 일단 안 돼요. 온도 체크나 해볼게요. 온도가 왜 이렇게 높죠? 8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신기하다. 손에 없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그냥 뚝뚝 떨어져. 그쵸? 맺혀가지고 뚝뚝 떨어져. 기체 속에 엄청난 양의 이걸 액체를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봐요. 휴지를 한번 해볼까요? 오, 휴지는 안 돼요. 내 손만 돼요.
야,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이게 재밌는데요, 오늘? 이야, 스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라면 스프를 젖지 않는 물에 넣었습니다. 네, 일단 뭐 다 예상하신 대로 전혀 물과, 물이 아니라 아무튼 젖지 않는 물과 섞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이 면이라는 게 물이 면에 흡수가 되면서 면이 익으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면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면이 익을 순 있을 것 같아. 근데 물에 끓여지는 게 아니라 약간 구워지는? 왜냐면 지금 따뜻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손 넣으면은, 와, 보이시죠? 이게 거의 마술인데요, 여러분? 이거 마술로 사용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 손에 땀나요. 다한증인가 봐요. 자, 손에 땀이 없는데? 오! 다한증 걸렸어요. 와, 신기하다. 이게 제일 신기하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젖지 않는 물, 플로오르화 케톤을 가지고 라면 끓여보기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상한 기체인가 가스인가가 자꾸 느껴져요. 여기가 그 가스 같은 걸로 가득 찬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 가스 같은 게 가스렌지도 꺼버려요. 라면도 끓일 수가 없습니다. 국물도 국물인데 이 면이 딱 물에 흡수가 되면서 풀려야 되잖아요. 풀려야 호로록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익긴 익더라도 이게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라면이 풀어지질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재밌게 실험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라면이 안 끓여졌지.
맑아 맑아. 여러분 요런데 보면은 봐봐요. 가루예요. 대박 대박. 여러분 제가 이거 살펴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기체 같은 게 쏟아지는 게 보여요. 이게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이거든요. 이게 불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봤죠? 와, 안 켜져. 다시. 와, 멋있다.